미국, 독일, 영국, 일본, 스페인 등 세계 20여 개국 120만 개 이상 판매. 에어클라이머, 그 화제 에어클라이머 마침내 대한민국 상륙. 새롭게 변신한 에어클라이머로 빠르고 실패 없는 체중 조절, 몸매 관리 바로 시작하세요. 무릎에 충격 없는 워킹, 러닝, 힙과 하체 강화, 클라이밍 효과, 거기에 상체 탄력까지 여러분이 찾던 궁극의 운동기구 파워몬 에어클라이머.
한쪽 발을 밟으면 저절로 다른 쪽 다리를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몸을 계속 움직이게 만들어요. 끝없이 운동을 계속하게 되죠.
비밀은 파워몬 에어클라이머만의 독특한 에어쿠션 기술. 매 걸음마다 공기가 페달에서 다른 페달로 흐르며 공기통을 부풀게 하고, 이 공기가 운동하는 사람의 다리를 밀어 올리면서 계속 움직이게 해줍니다. 따라서 쉽게 지치지 않고 무릎에 충격 없이 자연스러운 워킹과 러닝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 강도를 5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어 강도를 약하게 하면 워킹이나 러닝, 강하게 하면 엉덩이, 허벅지 등 하체 단련 효과, 전용 밴드로 상체 단련까지 동시에 전신을 쉴 새 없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도 엄청난 칼로리 소비량.
마치 공기 위를 걷는 것 같아요.
무릎 관절 걱정 없이 마음대로 운동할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을 순 없네요.
매일 수시로 자꾸 하게 돼요. 체중과 허리둘레가 몰라보게 줄었어요.
공기가 내 무릎을 쿠션처럼 받쳐주니까 힘도 안 들고 얼마든지 운동할 수 있겠어요.
워킹과 러닝, 등산, 상체 운동을 에어클라이머 하나로. 파워몬 에어클라이머는 강력한 체지방 감소, 유산소 운동기구입니다. 한 번에 20분 이상 규칙적으로 해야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하지만 힘들고 쉽게 지쳐 꾸준히 하기 어렵고 무릎 관절에 충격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파워몬 에어클라이머는 다릅니다. 에어쿠션이 완벽히 충격을 흡수하며 동시에 공기의 힘으로 계속 다리를 들어올려 쉽고 편안하게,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게 해줍니다. 즐겁게 운동하는 동안 뱃살, 옆구리살이 알아서 빠집니다. 동시에 파워몬 에어클라이머는 완벽한 하체 단련 운동기구입니다. 강도를 강하게 조절하면 하체 전체에 힘이 들어갑니다. 안쪽과 바깥쪽 허벅지가 당겨지고 엉덩이가 끌어올려지며 탄력있고 섹시하게 바뀝니다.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하체 강화, 이제 힘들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 장소, 날씨 관계없이 집안에서 간편하게 등산하는 효과. 전용 밴드로 상체 운동까지 한 번에 다양한 동작과 함께하면서 가슴, 어깨, 등, 팔까지 탄탄하고 매끈하게 에어클라이밍 동작과 함께 이루어져 더욱 효과적. 가벼워서 쉽게 들고 이동 및 보관도 편리.
운동횟수, 운동시간, 소모 칼로리 등이 표시되는 전용 계기판, 탈부착 가능한 전용 밴드, 에어클라이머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운동은 쉽고 효과는 빠르게, 체중 감량, 하체 강화, 상체 운동, 파워몬 에어클라이머 하나로 다 됩니다. 이 새롭고 획기적인 에어클라이머를 홈쇼핑 런칭 기념 3만원 인하 초특별가 12만 8천원, 한 달 25,600원에 판매합니다. 에어클라이머의 놀라운 운동 효과 직접 체험해 보십시오.